네, 안녕하세요. 바둑지배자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 귀 쪽에 있는 백돌들을 모조리 잡아내야 되는 그런 흑의 미션이 걸려있는 문제인데, 자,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백의 저항이 만만치 않죠. 자, 일단은 일감으로 갈 수 있는 곳이 백돌 넉 점을 제압을 하는 건데요. 자, 백은 딱 때에 맞춰가지고 단수를 쳐서 이쪽을 맛보기로 두 집을 내고 예쁘게 살아, 살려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이 넉 점을 잡고 있을 시간이 없는데요. 그렇죠. 바로 이것도 또 다른 일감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, 이 붙여가는 한 수로 백돌을 제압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요. 하지만 백의 엄청난 반격이 딱 들어오면서 흑이 아, 약간의 아쉬움을 표출할 수 있는 그런 패라는 성적표를 받아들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약간의 천재적인 묘수가 필요하죠. 붙여가는 대신에 기묘하게도 요 일 의 일 자리에 딱 집어넣으면 백은 자충으로 들어갈 수가 없고, 이 한 점을 따낼 때 여기를 쏙 찌르고 들어가면 양자충으로서 이 백대마를 모조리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아주 어마무시하게 재미난 문제였습니다.